나는 약간 은꼴파인 것 같아. 은꼴. 은꼴이 뭐냐면 은근히 꼴리는 거. 확꼴파는 확실히 약간 꼴리는 거. 그러니까 좀 자극이 심한 거? 완전 자극적인 거 있잖아. 뭔가 야, <laughs> 야동, 야동보다 야동은 아닌데 뭔가 야한 그런 거 있잖아. 그런 게 더 매력 있는 것 같아 나는. 그러니까 나는 은꼴파다. 여러분들은 무슨 파인가요? 확꼴파. 확실히 꼴리는 거를 원하는 그게 확꼴파. 은꼴파. 은근히 꼴리는 거. 은근히가 조금 더 야해. Mood, mood, mood. Mood, mood, mood. 근데 좀 확실한 게 더 좋을 때도 있지. 어쩔 때. 그래도 은근히 그게 더 있는 듯 뭔가.